엄마가 주셨어요.
안녕하세요.
피아TV 피아랜드로 놀러와.
우리 오늘 여기 왜 모였는지 아는 사람? 아는 친구. 캐리?
굿네이버스에서 불쌍한 친구들한테 우리 돈 기부해줘.
불쌍한 친구들에게 돈을 기부를 해줄 거예요. 우리 그 돈은 어디서 났죠?
엄마가 주셨어요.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주셨어요?
회사! 회사! 아니야. 얘들아, 잘 생각해봐. 우리가 분명히 돈을 가지고 뭘 했었던 일이 있어. 얘들아, 우리 마켓데이 했던 거 기억나요?
네!
저 인형 샀어요. 선생님, 저 신발 샀어요. 맞아. 우리가 그렇게 해서 1,000원씩 1,000원씩 모아서 이 돈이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곳에 이제 아주 귀하게 쓰일 거야. 그리고 우리 성금 전달도 하고, 그리고 오늘 여기 뭐라고 써있는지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
아동 성폭력 예방 인형극. 서로의 몸과 마음을 아끼고 살펴요.
또 어떤 친구들?
우리 모든 친구들의 마음을 담아서 우리 친구들을 도와줄게요. 박수! 박수!
나는 무슨 애가 신기해.
굿네이버스 선생님이에요. 우리 아까 전달식 진행했었죠? 네. 선생님이 그래서 오늘 우리 친구들한테 뭘 보여주러 왔냐면 재미있는 인형극을 보여줄 건데 우리가 인형나라 친구들을 만나. 인형나라 친구들아.
안녕하세요. <laughs> 고마워요.
선생님, 선생님, 저희 노래는 언제 할 거예요?
어? 별남이가 나왔다가 쏙 들어가 버렸네. 오늘은 제가 우리 친구들한테 멋진 노래를 가르쳐 주려고 해요. 큰 소리로 함께 따라 불러줄 수 있죠? 네! 자, 이제 우리 인형나라 친구들과 함께 신나게 노래를 불러볼까요? 음악 큐!
이 세상에 하나뿐인 나, 너랑 나랑 너무 소중해. 싫은 느낌은 싫다고 말해요. 안 돼 하면 멈춰주세요. 너랑 나랑 아껴줄게. 우리 모두 행복해져요. 위험할 때 전화해요. 기억해요. 112요.
Lulu, skip to my Lou, Lulu, skip to my Lou, Lulu, skip to my Lou, skip to my Lou, my darling.
Flies in the buttermilk, shoo fly shoo. Flies in the buttermilk, shoo fly shoo. Flies in the buttermilk, shoo fly shoo. Skip to my Lou, my darling.